안녕하세요, 박셰프입니다. 오늘은 이제 토론토에서 가장 저렴한 주택이라 그래요. 이 사진에 있는 이 주택이요. 가장 저렴한 단독주택이라 그래서 최근에 이제 리스팅된 하우스거든요. 기사 제목에도 가장 저렴한 단독주택이고 지금 당장 살 수 있다고 적혀 있죠. 지금 내려보시면 뭐 listed for 육십사만 구천구백 불이에요. 그러니까 육십오만 불 정도의 리스팅이 돼 있거든요. 토론토에서 씨쓰리에 해당하는 지역으로 오크우드 번 커뮤니티인데요. 뭐 간략하게 어떤 집인지 보시면은요. 사진을 보시면은 저도 첫 번째 이거 딱 보고 어 입구가 어디지 그랬거든요. 옆쪽으로 있어요. 지금 이렇게 출구가 있고요. 페인트는 새로 칠한 걸로 보입니다만 여기 양쪽 바닥으로 보면 오래된 게 보이죠? 이게 bathroom이고요. 또 다른 bathroom이네요. 이게 지하인 것 같죠? 여기 지금 불빛이랑 페인트 칠한 것 때문에 깨끗해 보이는데 자세히 보면 뭐 이쪽 크라운도 다 떨어져 나갔고요. 이쪽도 그렇고요. 이쪽 지붕에는 뭐 문제가 있는 것 같죠? 실링에. 그러니까 실제로 가보면 이 사진보다 훨씬 더 안 좋겠죠? 이게 아까 전에 그 입구인 것 같아요. 화장실이고요. One bathroom이었거든요. 그리고 이게 지하인데 뭐 오래된 집치고 패널은 그래도 깨끗해 보이네요. 그런데 여기도 지금 실링이 좀 문제가 있어 보여요. 사진상으로도요. 그쵸? 이 사진으로는 더 잘 나오죠? 뭐 여기 아예 구멍이 뚫려 있네요. 이쪽 바닥은 지하실이라서 그렇긴 한데 피니시가 안 돼 있고요. 이쪽에는 뭐 워터 데미지가 있어 보이는데요. 왠지 이건 다른 각도에서 본 화장실인 것 같고요. 이게 backyard죠. 그리고 잔디는 어느 정도 관리는 된 것 같은데 여기 이제 파킹할 수 있겠죠. 여기 보시면 가격이 육십오만 불인데 이 기사를 보고 제가 궁금했던 거는 이게 과연 얼마에 팔릴까였거든요.
그런데 영상을 찍기 조금 전에 sold 컨디션이 됐어요. 그래서 firm deal이 아니라서 얼마에 팔렸는지는 지금 알 수 없는데요. 보시면 십 일 동안 마켓에 있었고 sold 컨디션으로 팔렸고 컨디션이 lawyer approval이에요. 뭐 finance라든지 아니면 inspection이 아니라 lawyer approval이라 그래서 seller가 accept을 한 것 같은데 최종적으로 firm된 가격은 얼마가 될지 궁금하거든요. 여러분들은 얼마쯤에 팔렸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tax가 삼천삼백 불이고요. lot이 좀 길어요. 가로는 짧은 대신에 lot은 지금 백오십육 피트거든요. 그래서 물론 원 플러스 원 bed에 원 bath, garage도 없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론토 안에 육십오만 불짜리 detached가 있어서 가지고 와 봤고요. 그리고 실제로 얼마에 팔릴지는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그 컨디션이 waive가 돼 봐야지 알겠죠? 컨디션 due date가 구월 이십삼 일이네요. 이때까지는 알 수 있겠죠? 제가 잊어버리지 않고 이 날짜 이후에 확인하게 되면 sold 된 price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토론토에서 어 이렇게 싼 가격이? 하고 사람들이 이 기사를 보도록 유도하는 기사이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한번 공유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네, 제가 컨디션이 waive 되고 컨디션이 해제되고 최종 판매 가격이 공시되면 알려드리기로 했는데 며칠 전에 찍은 영상을 편집하는 동안 판매 가격이 발표됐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asking price가 육십오만 불이었잖아요. 근데 팔십만 불에 팔렸습니다. 그러니까 asking price보다 십오만 불 정도 더 비싸게 팔렸죠. 물론 여기 보면 오퍼를 십육 일 두 시까지 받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multi 오퍼를 유도하는 그런 listing이긴 했지만 글쎄요. 투 플러스 원 den, 원 bath고요. Garage도 없고 이런 집이 육십오만 불에 asking이 됐는데 팔십만 불에 팔렸다고 하니 여러분 같으면 이 집을 팔십만 불 주고 사시겠어요? 글쎄요, 저는 별로입니다만 사람에 따라 다르죠. 특히 꼭 단독주택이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가능할 수도 있고요. 네, 그래도 다행히 영상을 편집해서 업로드하기 전에 최종 판매 가격을 알려드릴 수 있게 돼서 그나마 다행이네요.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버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박셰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